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너 자신을 살라 예순네 번째 시간입니다. 두 신. 이 세상에는 두 신이 존재합니다. 욕심과 사랑입니다. 이것은 육의 신과 영의 신입니다. 육의 신은 욕심이요, 영의 신은 사랑입니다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게도 육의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. 욕심의 노예가 되어 일생을 바칩니다. 결국은 그 신은 자기 종에게 죽음을 선사합니다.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. 자신의 존재를 육으로만 정의하기 때문에 영적인 신성을 망각한 것입니다. 자신의 참 나로 살지 못하고 거짓된 껍데기의 삶을 산 것입니다. 그는 자신의 신이 결국 죽음을 줄 것을 알면서도 속았고 또 자신 스스로를 속인 것입니다. 살았다 이름하는 자여, 당신의 속사람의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마십시오. 속히 하나님으로 거듭나십시오.